2-2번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다른 거 없고 솔직히 말해서 요 절대값만 좀 조심하면 되는 거야, 맞지요? 우리 그냥 따로따로 풀어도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7이 0보다 크다. 역시 마찬가지 우리는 인수분해해서 벌어진 값 가능하죠? 그러면 7, 1. X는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7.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
요거는 벌어진 값이니까 이 조금 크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크게 높낮이를 똑같이 그려야 됩니다. 요렇게 가능합니까?
네.
두 번째 이제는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내에서 여러분들 x가 또 범위가 나뉘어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 조건 하에서는 이를 해를 선택해야 되는 거야. 가능하겠습니까? 그럼 요거 푼다면 x가 0보다 크니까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는 거야.
그대로.
가능합니까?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거나 같다. 2, 3 빼기 어디에? 여기에. 가능합니까?
네.
니의 해는 그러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 요거 요렇게 그냥 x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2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네. 가능합니까? 근데 내가 조건에 뭐라 했어, 여러분들? 0보다 크다 했다 이거야.
네.
그러면 요 조건 하에서는 2가 해가 돼야 되는 거야.
네.
그러면 요 조건 하에서는 2가 해야 되니까 요거의 해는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요 조건 하에서는 2가 답이 돼야 되는 거야. 네 0보다 작은 부분은 버리라는 거야.
아, 0보다 크거나 같다도 붙여줘야 돼요.
그렇지. 0보다 크거나 같다 했잖아, 내가.
네.
같다 했으니까.
아, 네.
가능합니까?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럼 뭐 해야 되노, 여러분들? X가 0보다 작다 해야 되겠네? 가능합니까? 그럼 이 부호 어떻게 나옵니까, 여러분들? 마이너스 하나 붙이고 나와야 되는 거야. 가능합니까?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0보다 작거나 같다. 가능합니까? 그럼 니는 3, 2 빼기 어디에? 여기에. 가능합니까? 그럼 니는 어떻게 됩니까? x는 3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원래 조건 자체가 x가 0보다 작아라 했다 이거 맞아요? 그러면 니에서 해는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여기 좀 적겠습니다. 위에 조금 적을게요. X는 뭐가 되나요? 0보다 작아라 했으니까 0보다 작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요거는 x가 0보다 작아라 했으니까 0 안 들어가있죠.
네.
그리고 나서 우리는 요 해와 요 해를 합쳐야 되는 거야.
네.
합쳐보면 여러분들 잘 봐봐. 0 안 들어가고 0 안 들어가지.
네.
그러면 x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